생각보다 줄이 없네. 생각보다 줄이 없어서
근데 여기는 딱 입장표 받는 데서 엄청 빠르게
괜찮네요. 안녕하세요.
아니면 일단
아, 중간에 끊긴 거 아니야?
저기가 끝 아니야?
어?
이게 끝이야?
기다릴만 하지.
에이제프 안 가보셨네.
아, 이 사람 행사 처음이네. 와, 불러낸 내 우주를 바빠. 슈퍼 노바. 거기 있어. 저기 위에. 거의 집사 아니야 방금? 이거 봐.
이제 머리에 뭔가 생겼어.
머리 생겼어? 아. 빨리 주세요.
예. 혹시 방송에 나와도 괜찮나요? 아, 좋아. <laughs> 야, 예. 나도 포토분이랑 사진 찍네. 아, 네, 찍어요, 찍어요. 네.
혹시 영상 찍어서 나중에 유튜브에 좀 올려도 괜찮아요?
예, 편하게 하셔도 네, 괜찮습니다. 네네네.
누가 들까? 내가 들까?
제가 들까요?
괜찮을까요?
아, 자, 하나, 둘.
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
네. 방송에 다 나오셔도 괜찮긴 하죠? 네. 하나, 둘, 셋. 아, 감사합니다.
한 번만 봐주세요.
아, 네네.
하나면 입고 싶어요.
네, 반갑습니다. 아이고.
감사합니다.
네, 즐거운 플레이엑스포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힘이 막 그냥 빠박빠박.
카툰으로 만나는 AI 포토. 이제 카툰 스타일로 찍어봐. Before, after.
짜잔.
내가 내 폼으로 여주?
이거는?
아, 이거 진짜 남자 보는 이거 남자임.
웹툰의 주인공으로 변신!
마법 같은 사진 펼쳐질 거예요.
플레이 on. 뭐야 이거?
자, 하나 둘 셋 하면 빼는 거야. 하나 둘 셋, 짠. 21살 지금 마음 굉장히 급한데.